안녕하세요. 인간극장 같은 친근한 동네 미용실 손미숙입니다. 오늘은 쉬는 날 지인들과 함께 시내 북촌 마을을 우연히 지나게 되었어요. 그러다가 아주 놀라운 장면들을 보고 제가 영상에 담아 보았어요. 여러분은 머리를 다듬는데 주기가 보통 며칠이나 되나요? 고객님들은 주로 남자분들 짧은 스포츠는 이 주 정도 주기가 되고요. 보통 깔끔하게 다듬고 다니는 정도면 삼 주가 기본이거든요. 그런데 코로나가 생기면서 거리두기를 일상화하면서 그런 보편적인 평균치가 무너지고 있어요. 미용실 또한 엄청난 변화가 있답니다. 글쎄 할머니들 머리는 짧은 커트머리가 단발이 되어 오는 게 보편적이고요. 남자들 이십일 일 주기에 고객님이 글쎄 팔십이 일 만에 오는 경우가 보통 기본이 되었어요. 그러니 얼마나 소-, 자영업자들이 먹고 사는데 힘들다고들 하소연하는 게 당연한 사실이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. 저만 느끼고 피부로 느끼고 있는 줄 알았는데 오늘 북촌 마을을 지나면서 저렇게 가게마다 텅텅 비어서 임대라는 빈 상가들이 한 집 건너 하나씩 있었어요. 정말 충격적인 사실이었거든요. 뉴스에서만 듣는 얘기라고 흘려버렸는데 제가 눈으로 확인을 하면서 심각한 현실을 보고는 끔찍하다는 생각을 했어요. 이대로 가면 우리 자영업자들 정말 어떻게 될지 남의 일 같지가 않았어요. 건물주는 건물주대로 올라가는 세금을 감당하지 못해서 가지고 있는 건물이 버거울 거고, 세입자는 세입자대로 관광객도 줄고 구경하는 사람들도 없으니 당연히 장사가 힘들어지겠죠.
그래서 월세도 못 낸다고 동동거리고 가지고 있는 보증금은 결국 다 까먹은 채 저렇게 임대라고 써붙이고 텅텅 빈 상가들이 즐비한 거라고 생각해요. 그렇게 관광객으로 북적대던 북촌 마을이 이렇게 텅 비어있는 거리를 보면서 마음이 휑해지는 걸 느꼈어요. 언제쯤 거리두기가 안정이 되고 일상화되고 마스크를 벗고 자유로운 일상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? 이런 현상들이 강남 건물 구석구석도 마찬가지라고들 하는데 자영업자인 저도 남일 같지 않아서 안타까운 현실을 눈으로 보고 이렇게 영상으로 담아보았습니다. 모두들 건강하게 잘 버텨내세요.